인생을 살면서 만남의 축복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욱더 많이 느낍니다. 좋은 친구 만나는 것 중요하고요. 좋은 스승과의 만남, 배우자, 좋은 배우자와의 만남, 또한 좋은 교회를 만나고 좋은 성도를 만나는 것 정말 큰 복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인격적으로 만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을 만난 많은 사람들 등장하죠. 예수님께서 직접 부르신 제자들도 있고, 또 예수님께 제 병 좀 고쳐달라고 또 크게 소리 질러서 예수님의 주목을 받아서 주님을 만난 그런 병자도 있고요. 또 삭개오처럼 아주 적극적으로 그 돌 감람나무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보겠다고 그렇게 애쓰다가 만난 사람도 있고, 또 사마리아 여인처럼 우연찮게 물 기르러 갔다가 주님을 만난 사람도 있습니다. 다양한 모습이 있는데요. 오늘 본문을 보시면요, 예수님과 만나긴 했는데 정말 찝찝하게 만난 그 사람의 이야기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그 사람 이름은 구레네 사람 시몬입니다. 먼저 본문을 살펴보기 전에 그 배경이 되는 마가복음 15장을 한번 살펴보면요, 가룟 유다가 배신을 하고 또 예수님을 죽이고자 했던 사람들의 모함 속에서 예수님은 빌라도에게 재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반대편에 있는 대제사장, 서기관들, 그 사람들에 의해서 이제 또 많은 군중들에 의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힘을 받는 그러한 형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빌라도는 군중들이 무서워서 그리스도를 그들의 그 십자가로 못 박으라는 그 말에 넘겨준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로마 군인들에게 엄청난 채찍질과 또 갖은 모욕을 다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군인들은 예수님께 본인이 질 사형틀을 직접 메고 가라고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까지 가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은 십자가를 어깨에 지고 골고다 언덕을 향해서 정말 무거운 발걸음으로 갔습니다. 얼마나 많은 채찍질을 당하셨는지, 그래서 더 힘들게 가시는 그런 거지만요. 또 하나는 세상의 죄의 짐을 지고 가는 그 죄의 무게가 얼마나 예수님을 짓눌렀을까요? 그런데 오늘 21절을 보시면요, 그때 거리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구경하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그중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21절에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에서부터 와가지고 그곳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마침은 사전을 보니까 어떤 경우나 또 기회가 아주 딱 알맞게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향해 가시는 그 마침 꼭 알맞은 그때에 구레네 시몬 그가 거기에 서 있었습니다.
구레네는 북아프리카의 리비아에 있는 도시인데요. 당시 그곳에는 많은 유대인들이 살았다고 합니다. 시몬을 포함해서 많은 유대인들이 지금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지금 가는 그 길에 예수님을 보고서 신기해서 구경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한 로마 병정이 시몬에게 이렇게 오라 그러더니 예수님이 막 힘들게 십자가를 지니까 대신 네가 십자가를 져라. 그래서 십자가를 지게 되었습니다. 군인이 말하니까 듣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때 구레네 시몬 도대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여러분이 한번 입장을 바꿔놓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유월절 지키러 왔는데 먼 길 와서 그 북아프리카 리비아에서부터 지금 예루살렘에 왔으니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 그런데 죄인이 지는 저 십자가를 내가 져야 하다니 정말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얼마나 나 왜 이렇게 재수 없지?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듯 구레네 시몬과 예수님과의 만남은 정말 예상치 않게 이루어졌습니다. 지금이야 우리가 십자가를 보면 십자가와 그 뒤에 영광의 십자가를 바라보기 때문에 예배당에서도 이렇게 가운데 또 첨탑에도 십자가를 우리가 정말 자랑스럽게 걸어놓지만 당시에는 십자가가 저주의 상징이었습니다. 신명기 21장 23절을 보면요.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습니다. 십자가는 한마디로 저주의 십자가였습니다. 그러니 그 죄인이 질 십자가 나한테 지금 들고 가라고, 이것이 지금 구레네 시몬이 영문도 모르고 하는 그 일에 대해서 참 마음이 억울한 그런 순간입니다. 그의 마음을 가장 잘 나타내주는 말 21절에서 억지로라는 단어입니다. 그야말로 억지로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과 함께 골고다까지 걸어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십자가를 억지로 졌던 구레네 사람 시몬, 그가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궁금하시죠? 그 궁금증을 풀어줄 수 있는 그런 단서가 15장 21절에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구레네 시몬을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시몬의 아들들은 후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다행히 성경에서 시몬의 아들 중 루포에 대한 소개가 있습니다. 그 책은 바로 로마서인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로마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거기에는 기독교에 굉장히 중요한 교리가 들어있고 또 16장에는 이제 여러 가지 본인이 인사하고 싶은 인사말도 있고, 네, 그런데 그 중에 로마서 16장 13절을 보면요, 바울의 인사가 있는데 우리 화면을 보면서 16장 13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멘. 이 구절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로마에 있는 성도들 중에 루포의 가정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 가정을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가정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바울의 이 인사말을 보면 그가 이 가정으로부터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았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죽하면 바울이 루포의 어머니를 곧 나의 어머니다, 자신의 어머니라고 말할 만큼 그는 루포의 어머니로부터 각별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루포의 어머니는 누구입니까? 바로 구레네 시몬의 아내입니다. 다시 마가복음 본문으로 돌아가 보면 본문이 기록되어 있는 마가복음은요, 마가 요한이 쓴 복음서입니다. 마가복음을 누구에게 썼느냐? 그 대상이 바로 로마와 또한 이방인들에게 썼습니다. 그래서 마가는 특히 오늘 본문의 내용을 쓰면서 이것을 읽는 그 대상, 로마에 있는 사람들이 구레네 시몬을 알 수 있도록 그렇게 썼습니다. 시몬을 당시에 그곳에 살고 있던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 마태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는 전혀 이 내용이 나오지 않고 그냥 구레네 시몬을 그냥 구레네 시몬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가복음에서만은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로 지금 유난히 이렇게 사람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울로부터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가정이라고 불리던 루포의 가정, 바울과 각별한 친분이 있었던 이 가정의 출발점은 어디일까요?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루포의 아버지 구레네 시몬이 마침 시골에서 올라와서 유월절 지키려고 그거 예수님이 쓰러져 있는 것 구경하다가 예수님을 만난 그때, 그리고 억지로 십자가를 졌던 그때부터 이 가정의 축복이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죄인이 져야 하는 십자가, 그거를 왜 내가 짓나, 그렇게 참 재수없는 날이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지 모르지만 그 시간이 생각지도 않게 인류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었고요. 또 그 가정에 구원의 문이 열리고 또한 택함받은 가정으로 세워지기 시작한 바로 그 일일, 첫날인 것입니다. 그 당시 구레네 시몬은 이런 일을 정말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고 그곳에 온 것입니다. 마음에 단지 소박한 꿈은 있었겠죠. 유월절 지켜서 하나님께 정말 영광 올려드리고 싶다라는 그런 소박한 꿈이 있었는데 그가 억지로 십자가를 지는 순간 그는 오히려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그분을 도와주는 일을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요즘 말로 하면 그냥 대박 사건입니다. 그의 인생에 대박이 일어난 그러한 사건이었습니다.
저는 오늘의 이 본문을 읽을 때 가장 주목하고 싶은 단어, 이 억지로라는 단어를 함께 보길 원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억지로 하고 싶진 않습니다. 본능적으로 싫죠. 되도록 자발적으로 하길 원합니다. 그렇지만 어쩔 수 없이 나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억지로 해야 하는 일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 억지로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서 했는데 나중에 엄청나게 좋은 결과가 기다리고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마치 구레네 시몬처럼 비록 지금은 억지로 예수님을 대신해서 십자가를 졌지만 후에 그의 가정이 그 십자가 진 것을 시작으로 구원이 일어나고 또 위대한 사도 바울을 후원하는 그런 놀라운 가정이 된다는 걸 그가 미리 알았더라면 지금 억지로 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졌을 것 같습니다. 또한 자신의 옆에 계신 분이 죄인이 아니라 인류의 구원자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았다면 억지로 졌을 때는 원망의 눈빛으로 봤겠지만 그 모든 사실을 알게 된다면 굉장히 감사한 마음으로 쳐다봤을 것입니다. 억지로라도 십자가를 진 사람에게 있어서 무엇보다도 가장 큰 축복은 주님이 그와 함께 그의 가장 가까이에서 걸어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의 이 본문은 구레네 시몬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이 구레네 시몬처럼 예상치도 못하고 강압적으로 억지로 십자가를 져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구레네 시몬처럼 나에게 억지로 지워진 십자가가 나에게 무슨 의미일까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후에 부활하셨고 그 후로 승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더 이상 이 땅에서 육체로 계시지 않고 영으로서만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육체를 입은 그런 우리가 주님을 대신해서 십자가 지는 일들을 감당하기를 원하십니다. 어떤 이에게는 교회를 섬기는 사역이 나의 십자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주님 대신 양을 돌보고 섬기는 일, 주의 성전을 돌보고 또 교회학교 교사로서 또 지구를 섬기는 일로서 또 주방에서 열심히 식사를 하고 또 만들고 설거지를 하고 주차 안내로 찬양팀에서 또 오늘 이렇게 헌신 예배를 드릴 때 남전도회로 여전도회로 보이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렇게 열심히 몸된 교회를 섬기는 일들, 십자가를 지는 일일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이는 선교사로서 오지에 나가서 복음을 전파하며 선교의 일을 감당합니다. 우리는 자원하는 심령으로 그 일을 할 수도 있지만 또 어떤 이들에게는 때로 내 능력에 이상이 된다 해서 억지로 그 십자가를 지기도 하고, 또는 억지로 하긴 하면서 아, 이거 내가 왜 할까? 이런 생각하시는 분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작년까지 한다 그랬는데 내가 오늘도 올해도 계속하고 있네. <laughs> 이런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또 어떤 이에게는 가정이 십자가이기도 합니다. 1년, 2년, 아니 수십 년 동안 기도하는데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족들, 예수님을 알기는 알아도 교회에 나오지 않는 그런 가족들 때문에 계속해서 기도하는 분들, 가족이 나의 십자가이고 더군다나 나에게 어떤 내 신앙 때문에 핍박한다면 그야말로 가족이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참 남몰래 눈물을 흘리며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 어떤 이에게는 병든 부모님이나 가족들을 돌봐야 하는 십자가도 있습니다. 병든 가족을 돌보는 일 정말 만만치 않은 일입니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희생해야 합니다. 누가 알아주지도 않습니다. 하면 그냥 하나보다 못하면 이제 사람들이 뒤에서 왜 저러나 그렇게 욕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억지로 질 수밖에 없는 십자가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돌보는 것은 약자를 늘 함께 하시고 약자의 손을 잡아주셨던 예수님 대신에 내가 그분의 손을 잡아주는 것입니다. 예수님 대신에 그분을 돌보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주님이 너무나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얼마나 많은 기간 동안 연약한 약자들을, 병자들을 돌봐주셨나요? 그렇듯이 내 손을 통해서, 나의 섬김을 통해서 아픈 가족을 따뜻하게 보살피라고 하는 주님의 십자가입니다. 또 어떤 분은 평생 장애를 갖고 있는 가족들을 돌봐야 할 수도 있고요. 나의 자녀가 십자가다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 자녀는 다 부모님 말씀도 잘 듣고 알아서 그냥 잘 크는 것 같은데 우리 내 자식들은 왜 이러나 혹시 그런 생각 하시나요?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그 특별한 자녀를 나에게 맡기신 건 내가 믿음직스러워서 맡기신 것입니다. 이 자녀 믿음으로 네가 부모로서 끝까지 기도하면서 그를 돌봐라. 단 잔소리 같은 그러한 혼내는 방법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으로 돌봐라. 그러한 마음으로 십자가 같지만 나중에는 축복이 될 우리 자녀들을 우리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 삶에는 다양한 십자가가 있습니다. 물론 십자가에는 자원하는 십자가도 있지만 억지로 지워진 나의 의사와는 상관없는, 계획과도 상관없는 십자가를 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 대신 십자가를 억지로 진 시몬, 그의 결국은 어떻습니까? 엄청난 주님의 축복이 있었습니다.
주님은 주님 대신 십자가를 진 사람을 축복하시는데요. 사도 바울의 말대로 시몬의 가정, 그의 아내와 그의 아들의 가정은요, 주님께 택하심을 받았다. 성경에 택함 받았다라고 이렇게 공식적으로 나오는 것 정말 드뭅니다. 그러한 가정이 됐다는 것 정말 놀랍고요. 초대교회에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로마에 있는 사람들에게 정말 소문이 나는 그러한 가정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저 구레네 시골에서 온 이 시몬이 이러한 영화를 누릴 것을 정말 상상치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니 그가 예수님의 십자가 길에서 마침 거기에 서 있던 것은 특별한 하나님의 선택과 섭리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내게 맡겨진 십자가를 지고 가다가 자꾸 낙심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 십자가의 끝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내가 진 이 십자가 길에 주님이 나와 가장 가까이에서 동행하신다. 지금 구레네 시몬 제일 옆에 있는 사람이 누구죠? 예수님입니다. 주님 대신 십자가를 지는 사람 가장 옆에는 주님께서 그를 꼭 붙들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가 주님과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축복을 지금 이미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속에서 우리는 내 옆에 계신 주님을 더 많이 이해하게 되고 하나님의 마음도 깨닫게 되고 이렇게 내 곁에 계시는 주님을 십자가 끝의 영광을 내가 똑똑히 볼 수 있다는 것, 이것이 정말 크나큰 축복입니다. 그러나 내가 버겁게 십자가를 지는 것 같아도 최후의 십자가를 지는 분은 누군가요? 바로 예수님이시죠. 구레네 시몬이 입에 그냥 불평불만으로 십자가를 졌을 것 같은데 결국 그는 십자가를 들어드리는 역할만 했습니다. 마지막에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를 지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버겁게 지는 이 십자가 내가 혼자 지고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결국 그 십자가를 드시고 나로 감당케 하시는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다라는 것. 우리가 정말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정말 부끄럽게도 저는 구레네 시몬처럼 억지로 십자가를 졌던 사람입니다. 지금은 목사로서 감사하면서 열심히 사역을 하고 있지만요. 제가 사역하기 전에 그 전에는 교회에서 평범한 집사로 또 교회에서 성가대원으로 그렇게 봉사하던 평범한 가정주부였습니다. 40대 초반까지 그랬습니다. 그러다가 십수년 전에 가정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면서 하나님께 엎드려서 기도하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깊은 기도 가운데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저는 이전에도 한 번도 신학을 공부할 거다, 더군다나 여자가 신학교가 제 머릿속에는 목사, 전도사님은 남자의 이미지가 강했기 때문에 도저히 그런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부르심 때문에 신학 공부를 하게 되었는데 그야말로 공부할 때 억지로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억지로 시작했던 공부가 하면 할수록 하나님을 더 알게 되고 그 하나님을 앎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심이 이것이 얼마나 축복인가를 그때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사역도 점점 더 기쁘게 하게 되었고 주신 사명이 너무나 소중하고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 가장 큰 기쁨은 주님이 맡기신 그 십자가를 지고 갈 때 주님 가장 곁에서 주님이 나와 늘 함께 하시고 위로하시고 함께 하시는 것, 그것이 저에게는 가장 큰 기쁨이었습니다. 구레네 시몬이 십자가를 지고 갈 때 주님께서 함께 하셨듯이 주님이 저의 가까이에서 조금만 더 해봐. <laughs> 괜찮아. 실수해도 돼. 오늘 이렇게 갑작스러운 설교가 있으면 얼마나 떨리는지 모르시죠? 성도님들은 그냥 목사님들한테 이제 설교해라 그러면 설교가 쭉쭉쭉 나오는 줄 아시는데 나름대로 뒤에서 막 떨고 있습니다. <laughs> 그런데 이렇게 맡겨주신 것만으로도, 강대상에 세워주신 것만으로도 얼마나 이게 복된 일인가 제가 너무나 알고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으로 변화시켜주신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1장 17절에서부터 19절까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제가 그 표준 새번역으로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에베소서 1장 17절에서 19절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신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여러분에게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여러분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속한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상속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여러분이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믿는 사람들인 우리에게 강한 힘으로 활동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엄청나게 큰지를 여러분이 알기 바랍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보내는 사도 바울의 이 서신, 이 기도는 우리로 하여금 지금 나에게 닥친 시련과 어려움, 내가 지고 가는 이 십자가 그 무게만을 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이 십자가 뒤에 영광이 얼마나 큰지, 위대한지, 하나님의 큰 상급이 있는지를 너희가 바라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눈, 소망의 눈으로 십자가를 볼 수만 있다면, 또한 나를 위해서 주님이 내 가장 가까이에 계시고 내 안에도 계시고 내 밖에도 계시고 내 뒤에도 계시고 앞에도 계시고 내 위와 아래와 내 둘레와 나의 전 존재를 다 주님이 둘러싸고 계시는 그것을 우리가 믿기만 한다면 우리는 즐겁게 십자가를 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 끝에는 구원이 있고 영광이 있고 생명과 소망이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크나큰 상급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자원하는 마음으로 섬기면 더욱더 좋습니다. 그러나 때론 억지로 십자가를 지는 마음일지라도 주님은 그 중심을 기뻐하시며 우리 가까이에서 격려하고 계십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주님 대신 십자가를 지고 계시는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특별히 오늘 남전도회 헌신 예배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데요. 남전도회 회원분들 한 분 한 분이 구레네 시몬처럼 크나큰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교회가 든든해지고 가정이 구원을 받으며 바울과 같은 위대한 인물들을 길러내고 구레네 시몬과 루포로 이어지는 초대교회의 신앙의 명문가처럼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이 이 시대의 아름다운 신앙의 명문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